일. 생명선과 평행하게 생명선 쪽으로 하강하고 있다. 공상적, 망상적으로 실제 사회에 대한 이해력이나 대응력이 부족한 점이 있습니다. 현실 도피적이고 대담한 생각이 강하고 드물게 천재라고 불리는 사람도 있습니다만 대부분은 주위나 사회에 눈을 돌리지 않고 자신의 껍질에 틀어박혀 공상이나 망상의 생각을 가지는 타입의 사람이 많은 것 같습니다. 창조성을 살리는 일이 적합합니다. 이. 손목선 중심 부근에 하강하고 있다. 굉장히 로맨티스트이고 몽상가예요. 미의식이 높고 꿈을 계속 따라가는 사람입니다. 그 선은 아래를 향해 하강할수록 정신세계로 들어가는 경향이 강해집니다. 현실 세계보다 꿈의 세계에서 살아가는 타입의 사람에게 많은 선입니다. 삼. 월구를 향해 완만한 커브를 그린다. 지능선이 약간 아래에 있어 완만한 커브를 그리면서 달구 중앙부로 하강해가는 상은 밝고 명랑한 성격으로 인생을 즐겁게 살아가는 타입입니다. 상상력이 풍부하고 창의력이 풍부하며 음악, 미술, 연극, 문학 등의 재능도 풍부하며 낭만과 미를 추구하는 이상주의적인 경향도 있습니다. 새로운 것을 만들어가는 기획, 개발 등의 일이 적합합니다. 사. 월구 위쪽을 향한 선. 가장 표준인 형입니다. 공상과 현실을 모두 균형 있게 겸비하고 조화로운 사고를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정신세계를 이해하면서 현실 세계에서 제대로 살아갈 수 있는 양쪽 세계의 양립을 할 수 있습니다. 즉, 이상은 이상으로서 현실은 현실로 나누어서 살아갈 수 있는 사람입니다. 오. 거의 수평으로 곧게 뻗어있다. 철저한 현실주의자입니다. 사물을 이치나 합리성만으로 판단합니다. 무엇이든지 드라이하게 결론 지을 줄 아는 사람이에요. 정신적인 세계에 흥미를 보이지 않습니다. 자신이나 보고 들은 것이나 납득한 것밖에 믿지 않아요. 실무적인 능력은 높기 때문에 회사 등 조직 안에서는 인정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단지 여성의 경우는 프라이빗보다 애를 우선으로 하고 있기 십상이기 때문에 연애가 잘 되지 않는 경우도 많은 것 같습니다. 이 선이 길고 기세가 있는 사람은 아무리 힘든 상황에서도 모든 일을 끝까지 해내는 열심입니다.
육. 감정선과 어울려있는 경우 일직선으로 뻗어있는 지능선과 감정선이 어우러져 손바닥을 끝에서 끝까지 가로지르는 선은 물질적으로 풍족한 상입니다. 금전감각도 날카롭고 일을 철저하게 하는 사람으로 다른 사람 위에 서면 힘을 발휘할 수 있어요. 개성도 강하고 사람에게 속박당하는 것을 싫어하는 독불장군적인 면도 있습니다. 꽤 아이디어맨으로 남성이라면 위험을 두려워하지 않고 일을 밀고 나가는 타입입니다. 여성이라면 대쪽 같은 담백한 성격을 가진 사람이 많은 것 같습니다. 칠. 약지 손가락을 향해 뻗어 감정선을 가로질러 상승하는 감정선. 금전 감각이 예민하고 돈에 대한 집착이 강한 상이에요. 실속적인 면이 강하고 돈을 위해서라면 뭐든지 할 수 있다라고 하는 타입의 사람입니다. 무슨 일이든 손익을 판단합니다. 즉, 이름보다 열매를 얻는 사람으로 꽃보다 경단을 원합니다. 결혼도 애정보다는 부를 선택하는 사람이 남녀 모두 많은 듯합니다.